상대방이 어떤 카드를 뽑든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토토로 카드를 뽑으셨다면, 각 준비하셨다면 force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force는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해주시는데 이번에는 force 말고, 왜냐하면 보통의 대개가 경우가 그런 카드를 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떤 카드를 골랐을 때 그냥 박수를 치면 튀어나오는 연출을 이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럼 상대방으로 카드를 뽑게 만듭니다. 어떤 카드를 뽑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걸 뽑게 만들어서 사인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관객이 사인한 카드가 박수를 쳤을 때 튀어나오는 연출이 더 효과가 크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사인을 시켜줍니다. 그동안 사인할 동안 저는 어떤 일을 하냐면 오른쪽 손 갖고 bevel grip을 잡고 있습니다. Bevel grip이란 카드의 오른쪽 부분에 뒤에는 엄지를 대고 나머지 중지 갖고 위에 부분을 댄 다음에 이쪽 손은 그냥 얹어 놓습니다. 잡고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잡고 있는 사이에 엄지 손 갖고 카드 하나를 한 장을 내리신 다음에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엄지 갖고 카드를 한 장 세주시고 한 장 내리고 브레이크를 딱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정면에서 볼 때는 밑에 한 장이 브레이크가 걸려있고 정면에서 볼 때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인하는 동안에 딱 한 장을 세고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이 카드를 사인하고 나서 바닥에다 내려놓으시면 위에 검지, 오른쪽 손 검지 갖고 반을 떼서 왼쪽으로 놓습니다. 왼쪽으로 놔서 slide cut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카드를 받아서 놓습니다. 받아서 놓고 정면을 보시면서 이 중지 갖고 카드를 밀어주십니다. 카드를 밀어주시면서 보여줍니다. 근데 보여주면서 일어나는 일은 이 지금 밑에 한 장 그 브레이크 걸려있는 카드를 밀면서 보여줄 때 떨어뜨릴 겁니다. 근데 동시에 한다면 그게 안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언제 떨어뜨리냐면 앞으로 밀고 보여줄 때 상대방이 자기 카드를 보고 있을 때 밑에서 이렇게 딱 떨어뜨립니다. 그럼 보여주고 나서 딱 이쪽 손을 내리고 손가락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위에 카드를 넣고 딱 보여주면 상대방은 이 위에 카드가 자기 카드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카드를 들고 오른쪽 들고 있는 반 뭉치 중간에다 아무데나 넣어줍니다. 그럼 결국에는 아까 브레이크한 카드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정답 카드는 지금 위쪽에 있습니다. 넣어주시고 다시 왼쪽 손 반을 띄어서 벌려주시고 여기다 넣어주십니다.
그럼 관객은 자기가 사인한 카드가 중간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사인한 카드는 결국에는 맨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자마자 카드를 정돈하는 손모양을 해주시면서 맨 위 카드를 살짝 이 중지 갖고는 앞부분을 잡고 검지 갖고는 중간 부분을 잡고 엄지 갖고는 살짝 한 장을 꺾어줍니다. 꺾어준다고 이렇게 아주 세게 꺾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살짝 한번 튕겨주는다고 생각하시면서 꺾어줍니다. 그럼 살짝 이렇게 카드가 곡선이 집니다. 너무 세게 하실 필요도 없고 아까처럼 제가 했듯이 한번 이렇게 튕겨주면 살짝 곡선이 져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꺾고 나서 박수를 치실 건데, 박수를 칠 때는 최대한 공기 압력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 손바닥을 붙이고 힘껏 쳐줍니다. 그럼 한 장이 뒤집어집니다. 이건 몇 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딱딱한 책상에 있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살짝 구겨주신 다음에 박수를 이렇게 쳐주면 한 장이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그리고 자기가 편한 자세에서 이렇게 박수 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물론 박수 칠 때 손바닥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 정도로 쳐야지 넘어갑니다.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그냥 쳐도 아주 쉽게 넘어갈 겁니다.